두오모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생선이 도미. 마리네이드를 잠깐 하는 거를 알려드리고 전체적으로 코팅해주는 정도의 양의, 그다음에 페페론치노 약간, 소금. 마늘은 절대 태우시면 안 됩니다. 겉이 이제 하얗게 색깔이 변하고 이제 어느 정도 조금 더 맛들이 이제 이 소스에 다 배이는 과정. 그냥 맛있어. 파스타 삶을까? 네. 그리고 도미살이, 그다음에 토마토, 엑스트라 버진 잘 섞어주시면 돼요. 레몬 zest도 올리브오일, 이태리 파슬리 약간. 끝.
<laughs> 맛있어.
맛있지?
냉동 생선 녹여서 먹는데 왜 맛있죠?
그러니까.